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자, 여러분들 말씀이죠. 어, 정말로 꼭 제가 당부드리겠는데 꼭 정진을 열심히 해보세요. 왜냐하면 도를 연 보살님들이나 거사님들, 사실은요, 제가 어제, 어제도 가서 강의하면서 그런 얘기했는데 사실은 뭐냐면 이 도를 연다는 게 너무 어려워요. 제가 말씀드렸죠. 죽음과 깨달음은 이꼬르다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아, 우리가 차원이 다른 세계를 체험하려면 죽음의 능선을 넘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말 생명을 건 모험 같은 것이기 때문에, 물론 부처님께서 죽이진 않아요. <clears throat> 도의 길을 간 사람 어떻게 어, 죽게 가만 내버려 두겠어요. 또 우리 몸에 있는 세포들이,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렇게 와서 공부하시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신 건데, 세포 하나하나가 한 마리라고 그러면 좀 이상하지만 세포 하나하나가 우주거든요. 음, 여기도 임성합도하야 소요전련이라 이렇게 나오지만 <clears throat> 세포 하나하나가 우주고 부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꾸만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 부처님 말씀으로 자꾸만 무장을 함으로, 함으로 인해서 육신이 세포니까 거기에 불성, 부처님의 가능성은 들어있지만 <clears throat> 부처님이 되려고 한다면 부처님께서는 살아서 어, 육신을 가지고 도통하셔서 성불하셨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들이 뭐냐면 이렇게 체험, 체험해 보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아, 정말 스님 법문 들은 게 너무나 큰 도움이 됐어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왜냐하면 이게 생각해 보세요. 어, 중요한 건데 <clears throat> 우리 몸이라는 게 지수화풍으로 돼 있다 그랬잖아요. 사 대, 오 대, 육 대, 칠 대 이럽니다. 지수화풍 공견식 이렇게 얘기하는데 <clears throat> 우선 중요한 건 마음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이건 눈에 보이는 거죠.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도의 경계를 갖다가 체험하려면 눈에 보이는 경계를 이겨내야 되잖아요. 이겨내야 되는 게 지대, 수대, 화대, 풍대. 지대는 금속성, 그죠? 어, 지대는 무거운 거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수대, 그 다음에 액체, 고체, 액체, 기체 이렇게 허공이 된다. 보이지 않는 게 되잖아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얼음이 물이 되고 물이 수증기가 되고 허공으로, 허공으로 이렇게 어, 어, 환원이 되는 거는 똑같아요. 근데 거기마다 뭐가 들어가요? 얼음이 물이 되려면 뭐가 들어가죠? 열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열은 다, 다른 말로 하면 뭐죠? 노력이란 말이에요. 노력. 음? <clears throat> 물이 또 수증기가 되려면 뭐죠? 또 열이 들어가야 돼. 음? 근데 이걸 <clears throat> 제가 그동안에 하지 않았던 이유가, 이게 중요한 게 여러분이 몸에 고통이 있을 때 고통을 이겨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고통스러울 때 하다가 옛날 말씀에 그랬지. 가다가 뭐라 중지못하면 뭐죠? 아니간만 못하다 이랬잖아요. 하다가 <clears throat> 정말로 그 고통을 이겨내지 못하면 잘못하면 폐인이 됩니다. 기도를 하다가 중간에 기도를 멈춰버리면 기도는 소용이 없잖아요. 오히려 더 나빠집니다, 여러분들. 기도를 하는 <clears throat> 노력으로 막 극복하려고 나가다가 멈춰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오히려 업장이 밀려와서 더 나쁜 일이 생겨버려요. <clears throat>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초극이란 말 쓰는데 극복이란 말 쓰고 <clears throat> 내가 아, 지금 몸과 마음 가운데 이 중요한 거예요. 몸과 마음 가운데 악성 세포가 있어요. 나쁜 세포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내가 내 몸을 이기는 노력을 해가지고 정말 <clears throat> 정말 노력을 해서 죽음의 체험을 했다 그러면 그런 체험을 한 세포들 있잖아요. 그 체험을 한 세포들은 강력한 세포인데 지금 금방 생겨났잖아요. 그러면 <clears throat> 강력한 체험을 한 그 세포들이 자라기 시작하거든요. 우리 보살님 <clears throat> 지난번에 올라갔던 보살님 저는 몰랐어요. <clears throat> 어, 참선방에 한 오 년 다녔길래 그럼 한번 해보지 그래가지고 근데 이분이 퇴행성 관절염이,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분이었어요. 전 알았으면 산에 안 보냈습니다. <clears throat> 알았으면 어, 수련장에 안 보냈을 거예요. 퇴행성 관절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런데 저한테 이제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자기 한번 이제 쭉 법문을 따 보니까 한번 진짜 해봐야겠다. 목숨을 던지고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올라갔던 거예요. 근데 정말로 그 보살님, 제가 이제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한번 얘기를 하라고 할 겁니다만, 하, 스님 애기 열 명 낳는 것보다 더 힘들었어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 보살님이 <clears throat> 더욱더 놀란 건 뭐냐면 퇴행성 관절염이 낫기 시작한 거예요. 오랜 세월 아프던 게. 왜 그럴까요? 스님 정말로 많이 나아졌어요. 얼마 안 됐는데. 왜냐면 이겨, 그 고통을 이겨봤던 세포들이 이제 생겨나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계속 cloning이 돼서 복제가 돼가지고 세포가 생겨나겠죠. 만약에 그 보살님이 그걸 이기지 못하고 그냥 쓰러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거하고 막 싸우던 그 세포가 더 기가 등등한 거예요. 확 눌러놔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게 이기, 그게 뭔가 제대로 안 됐으면 그 세포가 더 기가 살아서 더 아파버립니다. 진짜 폐인되는 거죠. 퇴행성 관절이 정말로 굴신도 못하게 돼버려요. 성통신공, 여기 임성합도 부처님 성품자리에 맞게 나가야 돼. 도에 합치된 삶을 나가고 그러면 점점 점점 쓸데없는 생각 소요절련이라. 소요, 소, 사라져버린다. 요, 요란스러움이 사라져버린다. 번뇌가 사라져버리면서 전뢰, 번뇌가 끊어져 버려. 소요전련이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냥 마음 가운데 부처님 찬탄하는 얘기들만 해요. 쓸데없는 얘기를 안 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졌으니까. 소요전련이라. 정말 환희심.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차원이 다른 세계를 딱 체험해버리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이 달라지죠. 아, 내가 그동안에 쓸데없는, 쓸데없는 인생을 살았구나. 그러니까 <clears throat> 평상시에 꾸준히 수행을 해놓으시면 어, 참선에 들어와서 계속 참선해보세요. 그러면 진짜야. 빈말이 아니고. 스님이 여기 방송에 전국에 있는 사람을 상대하는데 빈말을 왜 하겠어요? <clears throat> 정말 부처님 나라의 체험을 해보시고 도통이 뭔지 진짜로 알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임성 부처님께서 정말 모든 걸 던져서 왕가의 영광 버리고 다 버리고 정말 설산에 들어가시고 가셔서 몸과 마음을 던져서 하셨잖아요. 수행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clears throat> 부처님 말씀은 좀 도통의 말씀이거든. 성통신공이라. 완전히 마음이 부처님 통해버려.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 신령스러운 힘이 나와버리지. 남들이 알 수 없는 힘이 나와버려요. 정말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항상 삶을 도모하면서 항상 자기꾀, 그러니까 무아상 무인상 이러잖아요. 자기꾀에 빠지지 말란 말이야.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여러분들이 수행의 길을 나가도록 부추기는 내용이지 이게 무슨 잘났다고 하는 얘기 아니에요. 음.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긴가민가 하실 거야. 진짜로. 해보시면 아세요. 그러니까 임성합도하면 정말 자기의 마음 성품짜리 불성, 불성이 그죠? 불성의 모든 걸 맡겨버리면 그대로 도에 합치된다. 이, 이 우주는 <clears throat> 여러분 보세요. 자, <clears throat> 지구가 있습니다. 지구 상공에 말이죠. 삼만 팔천 킬로미터, 사만 킬로미터 상공에 로켓을 딱 띄워버려요. 그럼 로켓을 딱 띄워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올라갈 때까지 힘들어요. 다탄두 뭐 쫙 해서 탁 성충원에 올려야 되잖아. 그 다음에 뭐라? 가만 놔둬도 돼. 왜 그럴까? 어, 지구 따라서 지구가 돌고 있으니까 지구의 힘 따라서 도는 거예요. 어? 지구의 힘 따라서 도는 거라고요.
어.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런 거 있죠? 저 보름날 쥐불놀이 하잖아. 그럼 내가 이거 딱 잡고서 돌리잖아. 그죠? 그럼 돌잖아. 그죠? 자, 그럼 가만히 봐봐요. 초속, 지구라는 별도 초속 뭐라 삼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우주공간을 질주하고 있어요. 그 도는 힘이 자기 스스로 돌면서 자전하면서 공전해요. 그 도는 힘의 원천 어디서 나올까? 태양이 붙잡아주고 있으니까 도는 거예요. 태양이 꽉 잡아주니까 <laughs> 그냥 자기들끼리 도는 거야 지금. 응? 지구가 도는 힘도 전부 다 이게 중력장의 <clears throat> 예, 인력장의 원리로. 우리가 지금 스스로 도는 게 아니야. 태양이 있으니까 태양 자체가 돌고 우주 자체가 도니까 그 힘으로 도는 거예요. 우주의 힘으로 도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요. 우주의 힘으로 도는 거라니까. 인공위성을 딱 띄워놓으면 인공위성은 뭐라? 지구가 도는 힘 따라서 도는 거예요 또. 어? 그 이 힘이 어마어마한 거죠. 무한, 무한하지. 부처님 힘이 부처님 힘. 음. 부처님 힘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유에프오 질문 가운데 각 뭐 외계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막 외계 생명체에 대해서 질문하고 그러시대. <clears throat> 뭐 왜냐? <clears throat> 진짜로 과학이 발달한 그런 그 어, 인간들이 어디 다른 세상에 산다고 하면요, 우주 자체가 에너지인데 뭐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요? 우주 자체가 에너지니까 우주 자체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마음대로 이동할 수 있겠다 없겠다? 마음대로 이동해요. 우주 자체의 에너지를 이용하는데 차원이 다른 차원이 다른 세계, 차원이 다른 세계라니까. 그들이 지구를 방해할 이유가 없어. 우리는 이거 뭔가니 그들이 이 지구에 오는 건 뭔가니 동물원에 뭔가에 동물들 구경하는 건 똑같아. 고차원적인 존재인데 과연 인간은 어떻게 진화할 것인가? <clears throat> 우리도 가끔 가다가 저 동물원에 가 안 가요? 아프리카 밀림지대 탐험해 안 해요? 정글 탐험하잖아요. <clears throat> 북극이나 남극 가서 북극 남극 탐, 탐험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돈 들여서 한다니까요. 그러면 <clears throat> 그들도 <clears throat> 저 어, 멀고 먼 별나라에 있다 하더라도 빛의 속도는 저리 가라요. 빛은 둔탁한 광자, 게임도 안 돼 이거는. 여러분 당장 봐봐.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얼마든지 많이 있다니까. <clears throat> 지금 당장 봐봐. 여기 지금 여기 봐봐요. 자, 여기 지금 법당에 앉아있지? 그래 안 그래요? 그럼 내가 만일에 마음의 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아까도 해운대 앞바다 가라면 해운대 앞바다 금방 가잖아. 그래 안 그래요? 금강산 가라면 금강산 가보면 금방 금강산 금방 가요 안 가요? 시간과 공간이 상관이 없어. 소립자들의 세계는요, 시공을 떠나버립니다. 양자역학에 나오잖아. 참 희한한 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 희한한 겁니다. 이거 정말로. 여러분 가만히 앉아있으면서 아들 딸들이 학교 가 있고 직, 남편이 직장 가 있는데 남편하고 지금 <clears throat> 여, 뭐예요? 어 남편 생각하면 금방 남편이 떠올라 안 떠올라요? 시간이 걸릴 필요가 없는 거야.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찍어대고 있는데 찍어대고 있는 건 허공에 있는 뭔가 알 수 없는 물질을 뭉쳐서 계속 영상화시키고 있고 다 테이프 레코딩하고 있고 그렇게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실제로 하나도 빈말이 아니라 우리 법당에 나온 보살님인데, 아, 스님 큰일 났어요. 아들이 요즘에 연락이 안 돼요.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아, 며칠 동안 연락이 없어요. 큰일 났네요. 아, 갈 수도 없고 말이지 뭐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기도나 열심히 해봐. 좀 기다려보지. 여드레인가 아흘에 만에 연락이 온 거예요. 엄마, 나 병원에 있어. 엄마가 열심히 기도하는 거 법당 같은 거 다 봤어. 내가 갑자기 학교에서 다쳐가지고 병원에 왔어. 여드레 만에 엄마가 법당에서 기도한 걸 다 본 거예요. 비몽사몽간에. 음. 이 소립자들의 세계는요. <clears throat> 당장 봐봐. 빛, 둔탁한 빛 같은 것도 초속 삼십만 킬로인데 그래 안 그래요? 눈 깜짝할 새 지구 일곱 바퀴 반 돌아. 소립자가 무슨 시간 일곱 바퀴 반 돈다니까 지구를. 응? 그러니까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제가 얘기했잖아요. 미국의 맨하탄에 있는 정자은행, 난자은행이겠죠. 미국에는 뭐냐면 정자 난자들을, 왜냐 어 우리나라에도 그런 그런 여자들이 있대. 뭐냐면 어 자기는 결혼하고 싶진 않고 아이는 갖고 싶으니까 뭐라 <clears throat> 정자 제공받아가지고 아이를 낳고 키우는 그런 사람도 있다며. 미국엔 많아요. 그 정자를 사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난자하고 섞어가지고 아이링트에서 포택 해가지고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래요. 근데 너무 기가 막힌 게 진짜 사건입니다. 이 아이가 말이죠, 커가면서 자기 배로 났어요. 정자 제공자는 몰라. 근데 아이가 계속해서 일정한 시간마다 몸살을 앓고 몸에 이상이 자꾸만 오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유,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아 이상해. 그냥 막 발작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이 정자 제공자, 그 정자 제공자하고 무슨 광을 관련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가서 병원에 갔었어요. 이 정자 제공자가 누군가. <clears throat> 그건 밝혀줄, 밝혀, 어, 밝혀주게 돼 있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알아봤더니 그 사람이 뭐하니? 어, 운동선수예요. 운동선수. 운동선수. 격렬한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운동을 하고 나서 부상을 당하거나 이러면 아이가 또 몸살하고 아버지의 파동, <clears throat> 그냥 정자만 제공받았지만 떨어져 나가는 아버지의 영향력이 아이에게 그대로 오는 거예요. 이건 사람에만 뿐이 아니라 <clears throat> 이건 여러 가지로 정자가 까무러치기도 한답니다. 정자가. 정자가 까무러쳐가지고 <clears throat> 왜 이렇게 까무러쳐서 죽는 거야? 그럼 돈 받고 샀는데 어 이거 죽어버리면 손해나잖아요. 근데 이게 미국 학회 보고, 보고가 됐어. 그래서 <clears throat> 정자은행 담당자들이 제공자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정자가 발작하는 순간, 난자가 발작하는 순간 전화번호 있으니까 때려보니까 시, 맨하탄 살던 사람이 시카고로 이사를 가가지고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난 거야. <clears throat> 지금 막 교통사고 나서 이송 중입니다. 급합니다. 아, 어, 전화 끊으세요. 정자 제공자가 사고가 난 거야. <clears throat> 아버지 거북이를 북, 북극에다가 엄마 거북이, 어, 저 아버지 거북이, 거북이를 북극에다가 아들 거북이를 남극에다 놓고 <clears throat> 실험을 했습니다. 미 해군성에서. 아버지 거북을 등짝을 딱 때렸거든. <clears throat> 시간 딱 맞춰놨으니까 아들 거북이 남극에서 진저리를 치는 거예요. 상관이 없어요. 북극과 남극 기껏해 얼마야. 이건 생각, 생각이라는 건 빛의 속도를 능가해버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한 생각 한 생각이 사실은 뭐냐면요, 인류의 전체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여러분이 집에서 어떤 행동을 하는가, 무슨 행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이 다 아이들에게도 뭐라? 백 퍼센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이들 공부를 잘하길 바라시면 집에서도 뭔가 하니 항상 경건하게 사셔야 돼. 공부하는 마음. 왜냐? <clears throat> 다 이게 파동으로 연결돼. 파동으로. 공부해라 공부해라가 아니에요. 전부가 다 임성합도야. 성품자리에 맡겨 놓아버리면 도에 그대로 합치게 된다. 이 우주에 도리가 있거든. 소요 모든 요란스러움 번뇌망상들 다 음, 소요 요란스러움을 전부 다 녹여버려라. 그럼 번뇌가 다 끊어질 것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번뇌라는 게 전부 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사상이죠. 이게 소립자 물리학을, 이 양자역학을 얘기하다 보면 불교가 참 절묘하게 맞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양자역학이 굉장히 환영을 받는 거죠. 어? 소립자들의 세계는 정말로 이게 속도가 무한이거든요. 왜냐? 소립자가 그런 이유가 허공에서 나왔으니까. 금방 튀어나와가지고 입자, 입자, 뭐 중력자 이런 걸 찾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겁니다. 힉스 입자를 찾는 거, 뭐 쿼크 찾는 거 전부 다 그런 거예요. 그 왜냐면 속도가 무한이니까 엄청 빠르거든. <clears throat> 하나였다가 무한이었다가 유한의 세계로 왔으면 유, 유, 무한 가까울 거 아니에요. 속도가 무한입니다. 그러니까 금방 생각을, 여러분의 생각이 우주에 금방 전달돼요.
그러니까 지구에 사는 인간들의 그 마음자리가 자꾸 생각이라는 게 자꾸만 뭉게뭉게 생각이 뭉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요. 생각이 이게 이퀄 엠씨 자승이니까. 그 지구가 자꾸만 오염이 돼버리고 에볼라 바이러스니 뭐 에이즈 바이러스니 그런 게 다 그런 혼탁한 생각으로 나오는 거예요. 생각이 물질인데 생각은 뭐 그냥 물질이 아니라 뭐라? 의식이 있는 물질이거든요. 생각 자체가 의식이 있어요. 이 우주는 죽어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쓸데없이 <clears throat> 개념, 괴진 정말로 쓸데없이 말이야. 자꾸만 그 생각 생각에 자기를 어 이른바 말하면 얽매여 놓지 말고, 응? 자꾸만 자기를 쓸데없는 번뇌망상 <clears throat> 생각염자 썼잖아요. 어? 자꾸만 자기를 쓸데없는 생각에 자꾸만 묶어버리고 자기 꾀부리지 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제가 자꾸 말씀잖아요. 우리 인류가, 저도 고민이 많죠. 많은 분들 모시고 살면서. 왜냐? 왜 사람들은 참 정말 제가 왜 수행하라고 그러고 공부하라고 그러고 기도하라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의 그 생각, 염불, 염법, 염승, 염기, 염시, 염철, 그게 공덕이 되니까. 거기에 사람들은 봐봐요. <clears throat> 자, 성경에도 그런 게 나와. 무슨 뭐 부자가 뭐 하늘나라 가는 뭐라? 낙타가 뭐라? 바늘길 들어가는 거만, 낙타가 어떻게 바늘길 들어가나? 뭐 해석이 잘못됐다는 얘기도 있고 막 그런데 어쨌거나 간에 <clears throat> 모든 게 다 전세계 공덕을 저 평안하면 말이야. 도 닦을 마음이 있어 없어? 어, 자기가 thank you. 자기가 완전히 뭐 사는 게 릴렉스 하니까 아쉬운 게 없죠. <clears throat> 아쉬운 게 없어요. 그러니 뭐 도 닦을 마음이 뭐가 나왔어요? 자기가 최고란 생각하니까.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꾸만 자기의 번뇌 망상에 얽매여 버리면 개, 괴, 괴 어그러진단 말이야. 참된 것으로부터 어그러진다. 멀어진단 말이에요. 음. 그렇게 되면 항상 머리가 몽롱해지고 혼침, 혼침이야. 혼돈에 빠져버리고 절대로 불호 건강도 모두 다 뭐라? 어, 절대로 좋을 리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항상 정말 생각해야 될 게, 여러분들이 그래서 번뇌라는 게 참 우리의 삶을 장애하는 거예요. 임성합도 해야 됩니다. 그래 소요전례가 되고 개념개진하게 되면 혼침불어라. 하나하나가요 정말 진주 같은 가르침들이에요. 다이아몬드 같은 가르침들이고. 그래서 제가 자꾸만 수행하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만 수행을 하고 참선하고 부처님 말씀 듣고 법당에, 그 법당에 나와 앉아 계신 것만 해도 공덕이라니까. 왜냐, 그런 생각 홍에 뿜어내니까. 부처님 말씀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경건한 생각을 허공으로 잠깐 뿜어내잖아요. 그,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엄마 아버지가 경건한 생각을 하니까 파도 공명이, resonance라고 공명? 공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어? 니콜라 테슬라라는 사람이 있는데 유명한 사람입니다. 테슬라, 테슬라 자동차 좀 들어봤지? 니콜라 테슬라 크로아티아 저 동부유럽 사람인데 미국으로 이민 왔어요. 이제 천재야. 번개가 빠바방방 치는 거고, 야, 저 전기가 어마어마하겠다. 허공에다 철탑을 달아가지고 코일을 매달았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전기가 분명히 발생하겠다. 그래가지고 전선을 달아가지고 한 마을을 전부 다 전기를 그냥 공짜로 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오, 허공에서 그냥 허공에 있는 에너지를 이용한 거예요. 이게 어마어마한 자연 에너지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을 교통사고로 위장해서 없애버렸습니다. 왜 그럴까? 발전소에는 뭔가 아니 전기를 배, 전기를 뭐죠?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참 이상 이 중요한 게 있어요. 정말 유리한 거라지만 많은 사람, 그 발전소는 많은 사람을 고용하잖아요. 지금 사람들 고용하라고 막 난리잖아요. 실업자가 나요. 진짜 허공에다가 철탑 달아서 막 쓰면 어떻게 됩니까? 실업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겨요. 거기다 또 전기세를 꼬박꼬박 받아야 되는데 전기세를 받아가지고 염잖아요. 불어 세금 걷어서 막 사업하잖아요. 그게 왜 그래요? 불어 몬 거 아니 실업자들 고용하려고. 돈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마냥 좋은 게 아니라 이거죠. 그 사람이 계속해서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긴다. 그게 그래가지고 이 테슬라라는 사람이 어, 죽었어요. 사고사로. 이 테슬라가 뭘 또 실험을 했는 거 아니? 지구의 파동이니까 지구의 파동. 지구의 파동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특수한 기계를 만들었는데 어, 이걸 만들고 보니까 집이 날아가고 마을이 막 날아가. 어마어마한 지진, 지진 발생. 지구의 파동과 그러니까 이 지진이나 화산 같은 게 지구 지진파 파동이거든요. 그게 그 무슨 뭐 기계가 있잖아요. 그거. 어? 지진, 지진을 측정하는 기계 있잖아요. 리히터 지진계인가. 테슬라가 말이죠. 지구의 파동을 힘입는 기계를 딱 만들었더니 그 자리에서 지진이 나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마을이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어마어마한 에너지, 천재죠. 지구의 힘을 자연 발생 힘을 이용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가 자연 부처님께 딱 맡기면 부처님께서는 모든 걸 다 아시니까. 그러니까 자꾸만 수행하라 그러고 기도하라 그러고 부처님 말씀대로 살라고 하는. 정말 진짜로. 그래서 우리가 항상 삶을 도모하면서 정말 그래. 우리가 지금 너무나 현대 문명이 자연이 요구한 대로 자연이 뭔가 아니 우리에게 뭔가 아, 아, 호소하는 대로 그렇게 살고 있지를 못하거든. 부자연스러운 삶을 살.
부자연스러운 삶을 사니까 인류 자체가 자꾸만 부자연스러운 길을 가고, 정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삶을 도모하시면서 자연스러운 것이 무엇인가 어? 항상 좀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게 한두 사람 가지고 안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만 그래도 노력을 해야 되니까 기도하고 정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뭔가 어, 아, 정말 이 바지는 말 한마디라도 하겠지. 말 한마디가 나의 전체라고. 갈고 닦고 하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가정의 문제거든요. 부부가 불화해서는 안 돼요. 그러면 절대로 아이들을 좋게 키울 수가 없다는 말씀. 아시겠죠?